컴활1급실기 2018년 상시 데이터베이스 실무 문제 문제 4 마지막 처리 기능 구현 20점 배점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리 기능 문제는 세 문제로 구성되어지는데요. 첫 번째 문제부터 순차적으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괄적으로는 확인해 보니까 부서별 각 직급별 건퇴 횟수 합계 표시하는 query 작성하시오. 이렇게 출력 형태를 확인해 보면 직급과 부서별 건퇴 횟수의 합계 crosstab query로 작성한 문제 유형이고요. 두 번째, 사원 건퇴 내역 테이블 이용해서요. 네, 이름 필드를 매개 변수로 입력받아서 해당 정보 조회하는 문제 유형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폼 해당 횟수 컨트롤에 포커스가 이동되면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표시되어지게끔 이벤트 프로시저 문제입니다. 순차적으로요. 1번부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서별 직급별 건퇴 현황 합계를 표시하는 해당 query 작성하라. 네. 자, 상단에 만들기 탭에 일반 query는 query design을 선택하면 되지만 crosstab query는 query 마법사를 선택합니다. query 마법사 새 query 창에서요. crosstab query 마법사 두 번째 걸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 클릭. 자, 대상 query 테이블이나 query 대상을 뭘로 할 건데, 네, 문제에서요. 사원정보 query 이용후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query 대상 사원정보 다음. 그 다음에 출력 형태를 보고요. 출력 형태를 보고 가로행은 직급입니다. 이렇게 직급이고 세로 열이요 부서 배치되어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행 머리글을 뭘로 할 건데 직급을 선택하고요. 선택 필드로 보내기 버튼 클릭해가지고 옮겨주고, 네, 다음 열 머리글을 뭘로 할 건데 부서명을 선택을 하고요. 다음. 그 다음에 뭘 계산할 건데 문제에서요. 네, 횟수에 대한 개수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횟수에 대한 개수. 그래서 횟수 선택하고요. 횟수에 대한 부서별 합계. 네, 횟수에 대한 부서별 합계 요구하고 있습니다. 횟수 총계, 횟수 총계. 다음. 해당 query 이름 입력하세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상 query 주어져 있으니까 오타 안 나게 직급별, 부서별, 근태, 횟수라고 입력하고요. Query 보기 그냥 선택하고 마침 버튼 눌렀을 때 출력 결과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 결과치 과장, 대리, 사원, 상무 됐고, 네, 합계 횟수 틀린 게 하나 있어요. 나머지 경리부 쭉 총무부까지는 같아요. 네, 그러면 요 이름값 요걸 수정을 해줘야 되니까 추가되어진 query 탐색 창에서 직급별 부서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선택한 다음에 이름 수정이 필요한 필드 여기죠. 합계 횟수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한 이름을요 수정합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직급별 근태 횟수라고 해당 출력 형태에 맞춰가지고 요거를 수정을 해줬어요. 저장 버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다시 한번 해당 직급별 부서별 건태 query 더블 클릭했을 때 확인해보면 직급별 건태 횟수 나머지 같죠. 1번 풀이 끝났고요. 자, 3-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2번은 사원과 건태 내역 테이블을 이용해서 매개 변수를 입력받아서 정보 조회하는 query 작성하라 건태 현황. 자, 만들기에서요, 이번에는요 query 그룹에 query 디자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query 디자인 클릭. 자, 테이블 표시에서요, 대상 문제에서요, 대상 테이블은 두 개, 사원하고 건태 내역 이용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사원 더블 클릭, 그리고 건태 내역 더블 클릭. 네, 됐고, 그 다음에 출력 형태 문제지 참조해가지고 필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여기 있어요. 필드 이름, 직급, 횟수의 합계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름이 어디에 있느냐? 사원에 있습니다. 더블 클릭 배치했고요. 그 다음에 직급은 어디에 있느냐? 사원에 있습니다. 더블 클릭 배치했고요. 그 다음에 횟수의 합계 어디 있느냐? 우선 횟수는 건태 내역에 있어요. 더블 클릭 하는데 합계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위에 디자인 탭의 리본 메뉴에 요약을 클릭을 합니다. 요약 클릭 한 다음에 횟수에 대한 묶는 방법을 펼침 버튼 눌러가지고 합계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이름, 직급, 횟수에 대해서요 요약의 합계로 바꿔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출력 형태를 살펴보게 되면 매개 변수가 입력 받는데 이름을 대상으로 입력 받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이름 필드 부분에다가 여기 단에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입력란에다가 이인규라고 이름만 입력받잖아요. 정확한 이름. 그러면은 매개 변수가 입력 부분에 표시하는 문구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는데 대괄호 묶음으로 해가지고요, 이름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대괄호 묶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query 이름을 묻습니다. 저장 버튼 누르면 어떤 이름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건태 현황이니까 건태 현황 입력하고요. 확인 버튼 클릭 됐고요. 근태 현황을 더블 클릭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대로 되는지. 네, 여기다 이인규 입력하고 확인 클릭 했을 때 문제 출력 형태에 동일하게 이름, 직급, 횟수의 합계 됐죠?
자, 마지막으로 4-3요. 네, 4-3 마지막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근태 입력 폼의 횟수 컨트롤에 포커스가 이동하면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표시되도록 이벤트 프로시저 작성하시오. 근태 입력 폼. 네, 근태 입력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디자인 보기 연 다음에 횟수 컨트롤 본문에 있는 횟수 얘죠. 자, 우선은 폼 선택기 더블 클릭 해가지고요. 속성 시트 작업창 뜨게끔 한 다음에 해당 횟수 네, 선택하면 횟수 컨트롤에 포커스가 이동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벤트에서요. got focus, on got focus에 점점점 식작성기, 해당 코드 작성기 확인 클릭 이렇게 해서 Visual Basic Editor로 넘어갔고요. 자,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표시되도록 이벤트 프로시저 작성하는데 메시지 상자에는 횟수가 3 이상이면 감봉 대상, 2 이상이면 경고 대상, 그렇지 않으면 보통이라는 문자를 추가해서 표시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메시지 박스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마라 라고 돼 있는데, 자, 경우의 수가요. 횟수가 3 이상, 2 이상, 그렇지 않은 거 3개입니다. 그러면 if로 판정을 하는데 if 어떤 거 기준으로요? 경고 필드의 값이 크거나 같다 3 이상. 확대해서 코딩하겠습니다. 3 이상이면 then 메시지 박스 msg box 박스를 띄우는데 메시지 박스의 내용은요, 3 이상이면 감봉 대상이라고 표시하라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메시지 박스의 모양은 확인 버튼만 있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네, VBOK only. 그 다음에 쉼표 해당 그 창의 이름에 표시 내용이 문구가 건태 등급이라고만 표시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건태 등급 쌍따옴표 묶음 해줬고요. 네. 그런데 그렇지 않다 else if요. else if 경고 횟수가 3 이상이 아니고 2면이라고 되어 있어요, 문제에서. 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조건 부분하고 실행 부분까지를 다 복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고 경고가 횟수가 2이면 equal 2 이면 메시지 박스에는 문구가 경고 대상이라고 표시되어 있게끔 하고 경고 대상, 네, 이렇게 됐고요. 그렇지 않어. 나머지는 else죠. Else이면 또 메시지 박스 요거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수정하는 게 수월할 것 같고 end if 메시지 박스에는 그렇지 않으면 보통이라고 내용, 네, 여기다가 보통, 네, 됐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저장 버튼 눌러가지고요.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저장 하면 해당 개체 변경 내용 저장할 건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해당 창을 닫았고요. 그 다음에 건태 입력 폼을 더블클릭, 폼 보기로 연 다음에 횟수 요 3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클릭. 네, 오류가 하나 있는데 경고 if 경고가, 경고가 아니라 횟수네요. 네, 잘못했어요. 횟수가 3, 네, 경고가 아니라 횟수. 네, 됐습니다. 다시 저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열었고요. 자, 대상 폼은요, 건태 입력입니다. 네, 건태 입력 더블 클릭. 자, 됐고, 예 클릭. 네, 보통 1이고 요 클릭 감봉 대상 2 경고 대상 이렇게 됐죠? 네, 제대로 동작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풀이 마쳤습니다. 최종 저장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